오늘은 2021년 4월 28일입니다. 오늘 아침의 묵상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어제는 온종일 부슬부슬 부슬비가 내리더니 오늘 아침은 하늘이 아주 청명한 아침입니다. 어제 비가 온 뒤라 그런지 오늘 아침은 아침 햇살이 아주 참으로 밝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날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존귀와 능력과 권세를 세세토록 올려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오늘 아침에 이 밝은 햇살처럼 범사에 있었던 모든 검은 구름이 걷히고 기쁘고 즐거운 소식들만 넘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실 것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야훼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들고 있던 그 지팡이를 뱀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뱀의 꼬리를 잡아 다시 들게 하셔서 지팡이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로 하여금 그 지팡이로 놀라운 이적과 능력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성경에서 뱀은 마귀를 지칭하기도 합니다. 즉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애굽에서 400년 동안 종살이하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내시기 위해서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셨고 그 모세에게 마귀를 제압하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모세는 가시덤불 불꽃 사이에서 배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들려주신 그 능력의 지팡이를 들고 가족들과 함께 애굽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바로왕 앞에서 그 지팡이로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여러 가지 이적과 기적을 행하였습니다. 결국 바로왕은 모세가 그 지팡이를 들고 행한 하나님의 이적과 능력 앞에 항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로왕이 마음을 바꾸어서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홍해 앞에 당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군마를 동원해서 큰 소리를 지르며 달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검푸른 물결이 넘실대는 홍해 앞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안절부절하며 우왕좌왕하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지도자인 모세와 함께 이 당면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를 논의하기보다는 차라리 애굽에 있게 하였으면 죽지는 않았을 텐데 이제는 다 죽게 되었다고 불평불만을 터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들을 향하여 두려워 말라. 가만히 있어서 주께서 오늘 너희에게 보여주실 구원을 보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워 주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부르짖으며 외쳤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 말씀을 보면 모세가 백성들한테 잠잠하라고 그렇게 부르짖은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구원해달라고 부르짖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지팡이를 들어 네 손을 바다 위로 뻗쳐서 그것을 갈라 마른 땅 위로 백성들이 건너가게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그때서야 아마 정신이 번쩍 들었을 것입니다. 모세는 이제까지 하나님이 들려주신 그 지팡이로 세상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능력과 기적을 행하였습니다. 천하를 호령하던 바로왕을 항복시킨 것은 모세와 아론과 그 백성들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곧 하나님이 들려주신 그 지팡이로 행한 기적과 능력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돼서 이제 홍해만 건너면 애굽으로부터 완전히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는 순간에, 그 순간이 닥쳤을 때 그들에게 피할 수 없는 급박한 위험이 닥치게 되자 모세는 그만 그 지팡이로 그 위험을 피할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생각을 잊어버리고 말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위기를 벗어나게 해 주시라고 부르짖고만 있었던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지팡이를 들려주었었는데도 불구하고 모세는 그 지팡이의 능력을, 그 지팡이를 통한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그 지팡이의 능력 같은 능력을 다시 보여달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에서 사랑하는 성도님, 저와 성도님도 모세와 그 백성들과 진배 없이 언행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성도님의 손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능력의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성도님이 그 이름에 힘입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우리에게 닥친 환난과 역경을 이겨내게 해 주시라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령 안에서 그 이름으로 기도한 저와 성도님에게 능력과 기적을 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라고 이렇게 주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에게 모세에게 주셨던 지팡이보다도 더 강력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과 성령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어려운 일이 닥쳐서 큰 죽을 것만 같은 형편에 처하게 되면은 그 능력의 이름과 성령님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행할 생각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자신이 가진 온갖 지혜와 능력과 재물과 인맥 등등을 찾아내서 해결해 보려고 안간힘을 쓰게 됩니다. 그러다가 그것으로 해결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을 당하도록 나를 살펴주시지 않는가? 하나님은 정말 계시기는 하신 것인가? 내가 도깨비를 믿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교회 다닌 것이 헛일이었구나. 등등 온갖 불평불만을 하나님께 쏟아붓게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그 시련을 이기지 못하고 교회를 떠나고 믿음을 저버리는 그런 사람들조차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그렇게 말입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 인생 중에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을 아시니 알아서 해결해 주시겠지라고 하면서 하늘만 바라보며 앉아있지 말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에게 주신 능력과 기적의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두 손으로 높이 들어 올리고 문제를 향해서 물러가라고 외치며 담대하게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성도님에게 성령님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곧 죽을 것 같은 고난과 역경을 그 문제들을 해결되게 하는 그런 기적과 이적을 체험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묵상 말씀은 홍해 앞에서 절대절명의 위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모세의 지팡이를 사용해서 기적을 일으키셔서 홍해를 갈라 건너가게 하시는 구원 사역에 대한 것이 사실 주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출애굽을 하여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지 않고 보다 안전한 다른 길로 가시게 하실 수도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히려 위험한 곳으로 가도록 지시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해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시며 어떠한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확실하게 보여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그들의 진정한 주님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인지하도록 하시기 위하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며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러한 과정 중에서 저와 성도님과 온 세상 사람들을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히 멸망될 죄로부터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갖도록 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성도님과 세상 사람들이 지은 멸망의 그 죄를 완전하게 그리고 영원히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속죄와 희생과 화목제물이 돼서 피를 흘리며 죽음의 고통을 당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저와 성도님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한 생명의 구원자로 영접해서 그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기적 속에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400년의 종살이에서 구원하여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은 저와 성도님을 영원한 죽음의 멸망 가운데서 영원한 생명의 나라 곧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런 모형이었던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누구신지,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모르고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서 저와 성도님을 환난과 고난의 두려움 가운데 있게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때 저와 성도님은 두려움에 떨지 말고 불평불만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권세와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서 환난과 고난과 역경은 물러가라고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성령의 능력으로 저와 성도님이 당하고 있는 고난과 환난, 특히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당하는 고난과 환난과 핍박으로부터 그 두려움을 반드시 물리쳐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일을 통해서 아직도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깨닫게 하셔서 야훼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그리스도심을 믿게 하시고자 하시기 위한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성도님 손에 들려주신 능력과 기적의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힘차게 붙들고 성도님 앞에 닥쳐있는 그 문제와 고난의 두려움을 향해서 물러가라고 담대하게 외치시기 바랍니다. 그로 인하여 오늘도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기적을 체험하시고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 유일하고 진정한 하나님이시고 그들의 주님이심을 깨닫고 믿게 하도록 행하시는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으시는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능력과 기적의 원천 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전지전능하시며 좋으신 하나님, 죄악덩어리여서 도저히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독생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로 정결하고 의롭게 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영원한 멸망의 종의 신세에서 영생의 천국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신 은혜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감사드리옵나이다. 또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의 인류 역사의 구원을 위한 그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사역에 쓰임받도록 허락하여 주신 은혜와 축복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그 사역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몸과 형편과 처지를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대로 강권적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묵상 말씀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18절 말씀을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다가오고 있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고개를 들고 보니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을 추격하여 오고 있었다. 이스라엘 자손은 크게 두려워하며 주께 부르짖었다. 그들은 모세를 원망하며 말하였다. 이집트에는 묘자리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다 끌어내어 죽이려는 것이냐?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어내어 여기서 이런 일을 당하게 하다니 왜 우리를 이렇게 만드느냐? 이집트에 있을 때 우리가 이미 당신에게 말하지 않더냐? 광야에 나가서 죽는 것보다 이집트 사람을 섬기는 것이 더 나으니 우리가 이집트 사람을 섬기게 그대로 내버려 두라고 하지 않았느냐? 모세가 백성에게 대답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가만히 서서 주께서 오늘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지켜보기만 하여라. 너희가 오늘 보는 이 이집트 사람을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이다. 주께서 너희를 구하여 주시려고 싸우실 것이니 너희는 진정하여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왜 부르짖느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라. 너는 지팡이를 들고 바다 위로 너의 팔을 내밀어 바다가 갈라지게 하여라. 그러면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한가운데로 마른 땅을 밟으며 지나갈 수 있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 사람의 마음을 고집스럽게 하겠다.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병거와 기병들을 진멸시켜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기병들을 물리치고서 나의 영광을 드러낼 때에 이집트 사람은 비로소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 안에서 승리하셔서 기쁨이 넘치는 하루 되시고 내일 아침 또 우리 기쁜 모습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